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천지 창조와 그다음 변화와 회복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떤 영적인 내용보다는 마지막 때에 이 만물 세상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때와 지금은 엄청난 지각 변동이 일어나가지고 많이 이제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예수님이 오실 때 되면 이 만물이 하나님이 창조한 그 원래 상태로 이제 회복이 된단 말이죠. 회복이 되면서 어떤 그 기상이변이 나타나고 천재지변도 나타나고 막 지진이 나타나고 막 화산이 터지고 엄청난 이런 재난들이 이제 일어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그 천지의 모양이 사각형도 아니고 삼각형도 아니고 둥글단 말이에요. 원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튿날에 하나님께서 윗물과 아랫물로 나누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우주 백이 이제 물로 형성이 돼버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셋째 날에는 아랫물에서 나라, 땅이 드러나라 하면서 땅이 이제 물 속에서 드러났단 말이죠. 그게 이제 지구입니다. 그래서 이 우주 공간 안에서 오직 이 땅에서만 생물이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아주 귀한 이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그 물에서 땅이 드러나라 해서 그 땅에서 생물이 살고 그 생물을 보호하는 그 우주의 물벽이 딱 형성되어 있는 것 같이, 이것은 마치 어찌 보면 여인의 태와 마찬가지예요. 그 태 속에 생명의 씨가 탁 들어가면 양수가 태에 이제 그 생명을 감쌉니다. 감싸가지고 외부의 이제 충격으로부터 그 생명을 이렇게 보호하고 이제 10개월이 되면 생명이 이 땅에 출생을 한단 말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 천지 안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무엇인가를 벌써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그 역사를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천지의 이제 중심이라 할까요? 그 중심지에 이제 사람을 짓는 거죠. 자기 형상의 모양대로 짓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주어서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게 한단 말이죠. 그 거듭나게 한 그 영적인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으로 이제 양육을 하여서 그 믿음에 따라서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주시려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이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 창세 전에 그런 계획을 가지고 이제 그 일이 이제 천지를 창조하고 자기 일을 이제 진행해 가는데 그 아버지의 모든 뜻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시냐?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에 시작과 끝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럼 하나님은 의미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도 끝이 없는데 성경은 예수는 나는 시작과 끝이라 그랬단 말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창세전에 세우신 그 뜻을 시작하시고 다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뜻의 목적이 뭐냐? 우리를 이 만물 속에 사람을 지어서 아들로 삼아서 부활시켜서 하늘나라로 이제 유업을 준다. 그런 에베소 1장에 보면 그런 하나님의 계획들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지구가 둥글잖아요. 근데 이 지구가 이제 태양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공전 자전으로 이렇게 운행을 한다고요. 그래서 태양 쪽에 있으면 낮이 되고 반대쪽에 있으면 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 그랬어요. 근데 하루의 개념이 낮과 밤. 이게 하루의, 성경에는 하루의 개념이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때는 생물들이 살 수 있는 최적의 그 환경을 이제 이루고 있는 거죠. 사람도 타락하기 전에 1000년을 살았잖아요. 식물들도 12달 내내 과일을 맺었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주를 만들고 우주 가운데에 사람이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지구를 만들었는데 그때 환경은 정말로 우리가 살기 이제 좋은 최적의 이제 환경, 이런 상태로 이제 시험을 받았어요. 그리고 뭐 온도도 뭐 변화무상하지 않고 그만 낮의 온도는 똑같단 말이에요. 저녁의 온도도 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크게 날씨가 변화가 없으니까 사람의 성격도 크게 뭐 어떤 변동이 없을 것이고, 하여튼 최적의 환경, 최고의 온도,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런 온도, 그래서 천사를 가까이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환경으로 하나님이 이제 지었습니다. 지었는데 아담이 이제 타락을 하게 되죠. 타락을 하게 됨으로써 이제 하나님과 이제 단절되었고, 그리고 이 세상은 사람으로 인하여 저주를 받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이제 그들이 생육 번성하고 이제 세월이 쭉 흘러가는데 제약이 많아져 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홍수로 심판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창세기 이제 요 보면은 주야로 하나님께서 그 비를 내렸다 했어요. 그 하늘에는 하늘 창이 열려서 막 비가 내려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윗물과 아랫물로 나눴는 데가 위에 있는 물이 40일 동안 계속 쏟아졌단 말이에요. 성경의 표현은 하늘 창이 열렸다. 그러니까 이런 이슬비가 아니고 폭포수 같은 비가 막 쏟아졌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땅 아래에 있는 물이 지금 지하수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런 물이 샘물 트듯이 아래에서 팍 솟아났다. 그러니까 위에서 윗물이 내려오고 아랫물이 또 솟아나고 그게 40일 동안 계속되었는데 이 지구의 가장 높은 산이 아라랏산이라고 하는데 그 산 봉우리에서 7m 더 물이 이제 더 불어났다고 하니까 물이 막 온 세상을 다 덮어버린 거예요. 이것이 150일 동안 창일했다 그랬거든요. 방주에들은 들어간 노아 여덟 식구와 그 짐승들 외에는 코로 호흡하는 모든 피조물은 다 죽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남풍을 불었다고 했어요. 그러면 남풍을 부니까 물이 점차로 줄어들었다 했거든요. 그러면 하늘에서 내려온 물과 땅에서 솟아난 그 물이 세상을 덮어버리는데 그걸 한쪽으로 바람으로 몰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바람이라고 이제 성경은 표현되어 있지만은 이런 자연적인 이런 바람이 아니고 성경은 천사를 하나님이 바람과 불꽃으로 삼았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천사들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있는 많은 물을 그 사람의 보기에는 남풍이 불었다는 이제 그렇게 느껴지지만 그 물을 팍 모아서 저 북극의 얼음산으로 그만 쌓아놨단 말이에요. 출애굽할 때 홍해 건너가면 홍해가 하나님이 갈라버렸잖아요. 그럼 양쪽으로 물벽이 돼버리는 거지. 그게 천사들이 하는 거거든. 하나님의 말씀에 천사들이 하는 거거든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그 홍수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덮은 그 많은 물을 그 북극에 얼음산으로 이제 쌓아놓은 거죠. 그런데 그 무게로 인하여 지구가 원래 둥글잖아요. 둥근데 이것이 그 얼음의 무게로 말미암아 찌그러져 버린 거야, 이게. 그러니까 럭비공 같이 요리 타원형으로 요리 찌그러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막 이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노아 홍수 이후로부터 이제 사계절이 나온다고 창세기 8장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난 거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제 이렇게 뚜렷하게 드러난 거죠. 그럼 여름은 태양과 가까이 있는 것이 여름이 되고 멀리 있는 것은 겨울이 되고 그 중간에 있는 것은 봄이 되고 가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이제 시간차가 있는 거예요. 중국하고 우리나라는 2시간 시차가 있어요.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1시간 시차가 있다 그래요. 미국 같은 데는 뭐 열 몇 시간이 이제 시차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노아 홍수 이후에 시차가 또 생겼죠. 그 다음에 어떤 지역은 그 낮이 길고 밤이 짧고, 어떤 지역은 밤은 긴데 낮이 있다고. 또 어떤 데는 밤이 없어요. 백야라 그러잖아요. 그만 하루 내만 그 이제 낮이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 밤낮으로 하나님이 창조할 때 그런 그 하루가 밤낮으로 되었는데 이것이 이제 사계절로 바뀌고 시차도 바뀌고 또 낮이 길고 밤이 짧고 그 반대로 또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태계 변화, 온도 변화, 엄청난 이 변화가 이제 일어난 거죠. 그래서 너무 뜨거운 지방은 예를 들어서 흑인이 나온다든지, 좀 덜 꾼 데는 좀 황인이 나온다든지, 또 뭐 백인이 나온다든지, 그 환경에 따라 또 피부 색깔도 바꾸어지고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때가 어찌 됐냐면, 육지가 바다가 되고 바다가 육지가 되는 그런 현상이, 원래 지구가 둥글었는데 이게 넓이가 이제 딱 찌그리고, 그래서 지구가 지금 23.5도가 기울어졌다 그러잖아요. 그럼 이게 정확하게 중심을 잡고 딱 서 있어야 되는데 딱 찌그러지면서 23.5도가 기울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육지가 바다가 되고 바다가 육지가 되는 그런 상태. 우리가 어릴 때 그 산에 나무하러 가고 그러면 그 계곡 같은 데 보면 막 조개 껍질 같은 거 나오는 거 우리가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높은 산이 옛날에 바다였다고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그런 어떤 그 변화가 있었는데 이제 노아가 이제 방주에서 나왔단 말이죠. 나왔는데 하나님이 이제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이들이 이제 또 모여서 바벨탑을 쌓기 시작을 합니다. 그게 창세기 11장에 나오는데 그때는 구음이 하나라 그랬어요. 언어가 하나라. 하나니까 모든 사람이 서로 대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모여서 우리가 다시 노아 홍수와 같은 그런 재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죽음을 면하자 하면서 바벨탑을 쌓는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은 흩어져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을 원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들은 흩어짐을 면하자 하고 모여서 바벨탑을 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언어를 분산시켜버려요. 언어를 분산시키니까 말이 안 통하니까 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언어가 통하는 사람끼리 모여서 흩어지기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러고 난 이후에 한 1000년이 흘러갑니다. 1000년이 흘러가는데 벨렉대라는 말이 나와요. 그게 이제 창세기 10장인데 벨렉 때 이 세상이 나뉘어졌다 그래서 찢어져 버렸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싹 흩었는데 1000년 동안 흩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했으니 그들이 뭐 예를 들어서 생산을 400년 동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아 홍수 이전에는 뭐 600년을 생산을 하고 애를 낳는 거예요. 우리 뭐 지금 뭐 시집 가서 애 낳아봤자 몇 년입니까? 몇 년 듣지 않으면 그만 경수가 끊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애를 생산할 기능이 없어져 버리거든요. 근데 이 성경에 보면 400년을 결혼하고 400년 동안 자식을 낳았다 그랬거든요. 그럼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자식이 1년에 한 명씩 논다 하면 막 3분의 1, 절반 논다 해도 막 200명을 놓는 길 한 사람이. 그러니까 1000년을 그렇게 흩어져 가서 낳았단 말이에요. 낳았으니 인구가 대단히 이제 불어났겠죠. 그때 노아 홍수 이후 한 1000년이 되었는데 그때 벨렉대라 그랬어요. 벨렉대 하나님이 세상을 찢어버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나눠져 있는데 이 세상이 딱 이렇게 찢어져 버린 거야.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데 자기가 막 싹 옮기, 다른 데로 옮겨 가는 거야, 이게. 원래 지구는 한 덩어리였죠. 근데 지금 세계 지도를 보면 싹 찢어져 있어요. 그게 5대양 6대조로 이렇게 다 찢어져 있다 그러거든요. 찢어져 있는데 그 사람이 찢어질 때 그 땅덩어리와 같이 자기가 이동을 해먹은 거예요. 콜럼버스. 그게 대륙 탐험가인데 배를 타고 딱 이동을 한단 말이에요. 이동을 하는데 그 섬에 가보니까 사람이 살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그 당시에 배도 없어, 다리도 없어. 사람이 건너갈 수도 없고 건너올 수도 없는데 어찌 그 사람이 살아? 그래가지고 이 세상에 그 땅이 찢어질 때 큰 덩어리 작은 덩어리 막 대륙이 있고 막 작은 게 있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것이 나라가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계가 190 몇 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거의 한 200개 나라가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지금 세계를 이제 이루어진 거죠. 그렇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렇게 나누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창세기 그 10장과 11장은 이 반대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11장이 10장이 되어야 되고 10장이 11장이 되어야 이해가 돼요. 그래서 그만큼 이 세상이 엄청난 지각 변동이 일어난 거예요, 이게.
그런데 이제 주님이 오실 때가 되면 이 변형된 이 지구가 원래 상태로 돌아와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만물이 회복이 되려면 돌아와야 돼. 우리 고무줄을 딱 당겼다가 놓으면 원상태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지구는 원래 둥글었는데 원래 상태로 지금 돌아가고 싶은 거야. 돌아가고 싶은데 얼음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얼음의 무게로 인해 못 돌아가고 있었는데 지금 온난화로 인하여 그 얼음이 자꾸 녹아내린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녹아내린다거든요. 녹아내리니까 이 지구가 원래 상태로 무게가 자꾸 약해질수록 원래 상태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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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화산이 터지고 해일이 일어나고 막 전염병이 생기고 뭐 이런 일이 이제 일어나는 거죠. 지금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니까 뭐 40도가 넘어가지고 사람이 죽대. 원래 그거는 그 온도가 그리 높지 않다거든요. 참 살기가 좋다거든요. 그리고 사막 같은데 배가 있더라고. 근데 왜 배가 있지? 아니, 현 주인이 하는 거지. 원래 바다였습니다. 그러더라고. 그러면 이 바다였는데 지금 이게 바다가 물이 빠졌다는 거예요. 지금 육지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성 같은 것이 바닷속에 잠겨버렸어요. 그러면 이게 딱 서 있던 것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 원상태로 이렇게 돌아오고, 그러니까 바다가 되었던 게 육지가 되고 육지가 되었던 것이 바다가 되고, 지금 이런 현상이 자꾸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성경 시편에 보면 사막에 물이 넘쳐 흐르리라, 꽃이 피고 향내 나리라. 지금 사막에는 물도 없고 식물도 못 살잖아요. 그러면 사막이잖아요. 죽음의 땅이거든요. 근데 지금 그 사막이 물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못 느끼지만 이 지구가 지금 이렇게 딱 원상태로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럼 마지막 때가 되면, 주님 오실 때가 되면 이제 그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한다거든요. 그러면 새 하늘과 새 땅이 도래한다는 그것은 하나님은 재창조하는 것이 아니고 원래 있던 그 하늘과 땅으로 돌아간다. 그게 이제 만물 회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징조를 이제 제자들이 물어볼 때 6절에 보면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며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런 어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는다는 거예요. 기근과 지진이 있는 소문을 우리가 듣는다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이 빨리 왕래하고 지식이 넘친다 했거든요. 그러면 지금 세상이 빨리 돌아가죠. 느끼지 안 느껴져요? 세상이 빨리 가는 게 엄청 빨리 지나가는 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소문에 소문을 듣는다는 거예요. 어디? 땅끝에 일어나는 그 재난 이런 것을 우리가 듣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상이변이 많이 일어나고 천재지변이 많이 일어나고 계시록 8장에 보면 그 재난이 얼마나 심한지 땅의 식물이 3분의 1이 죽고 사람이 3분의 1이 죽고 바다의 생물들이 3분의 1이 죽는다 그랬어요. 이런 이제 만물의 이런 천재지변들이 이제 가면 갈수록 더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 뒤에 보면 29절에 보세요. 29절에 보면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천체가 흔들린다는 거예요. 천체가 흔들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엄청난 이 한번 옛날에 천체가 한번 흔들렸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 지구도 한번 찢어졌어, 안 찢어졌어? 찢어졌죠. 지구 원래 한 덩어리인데 지금 세계 지도 보세요. 얼마나 찢어놨는지. 섬들이 얼마나, 우리가 뭘 쫙 찢어버리면 중간에 섬들이 쭉쭉쭉 생기면서 이렇게 찢어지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 돼 있죠. 노아홍수로 인하여 지구가 기울어져 버렸죠. 이게 원상태로 돌아오면 기울어졌던 것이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야 되고, 찢어졌던 것이 다시 하나가 되어야 되고, 그래서 천년을 살 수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주님 오실 때 그렇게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천재지변, 기상이변, 지진과 화산과 막 이런 기근들이 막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런 것을 들을 때, 아, 주님이 오실 때가 됐다. 그걸 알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후서 3장에 보면 4절부터 보면 읽겠습니다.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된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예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땅이 어디에서 나왔어요? 물에서 나왔어요. 찢어져서 나왔어요. 한 덩어리가 올라왔어요.
한 덩어리가 오는 거죠. 지구는 둥글잖아요. 우리가 사는 이곳이 둥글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서 6절에 보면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해. 노아 홍수 때죠. 이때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주신 거죠. 결국 이 그 우주는 불타서 없어지는 거죠. 우리는 하늘나라로 이제 가고 이 세상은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주를 지은 것은 이 우주를 영원히 보존하려고 지은 것이 아니고 이곳에서 하나님 하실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일이 마치면 우주는 이제 불살라 없어져 버리고 우리는 어디로 가죠? 하늘나라로 가는 거예요. 결국 이 땅에 사람을 지어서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 하늘나라를 유업을 주기 위하여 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일이 끝나면 우리는 하늘나라 가면 이 세상은 다 불타서 다 없어질 것이다. 이 말입니다. 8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이렇게 하죠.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이 드러나리로다. 이제 이거는 백보좌 후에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그렇죠. 그 뭐 종이 하나 불 태울라도 공기가 없으면 다 안 타. 안 타, 불이 안 붙죠. 산소가 있어야 불이 탄단 말이에요. 이와 마찬가지로 이 세상은 원소로 되어 있는 거예요. 불 탈 수 있는 원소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딱 불 붙여버리면 폭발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마치 요거는 하늘이 두루마기 말리듯이 말렸네. 우리 비닐 같은 데 불 붙이면 어떻게 해요? 쫙 쪼그라져 버리듯이 이 세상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딱 맹하시면 그만 이곳이 지옥입니다. 그래서 12절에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주님 재림이죠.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곳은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하면서 요 보면 믿음을 굳게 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예수님이 이긴 같이 너희도 믿음으로 이기는 자가 되어라 하면서 이제 설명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 상태가 지금 그대로 유지되는 게 아니고 엄청난 이 천지의 그 지각 변동과 변화가 엄청 온 겁니다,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주님이 오면 마지막 날에 원 상태로 딱 돌아간 그 과정에서 지진과 기근과 막 이렇게 화산이 터지고 막, 요즘 바람이 불어도 태풍이 아니고 뭐 허리케인이라 그러잖아요. 허리를 쳐버린다. 온 도시 막 쑥대밭처럼 다 만들어 버리거든요. 이게 겁납니다, 이게. 그래서 오늘은 영적인 내용보다는 주님이 오실 때 이 만물이 어떻게 회복이 되느냐, 그 회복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천재지변, 이상기변 이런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마지막 때에 나타나는 징조 중에 하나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을 조심하라 하는 것은 우리 영적인 문제거든요. 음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우리 신앙을 왜곡시켜버리고 유혹하여 타락시키는 이 그 마귀의 종들이 나타나서 유혹한다는 것은 이제 영적인 부분이고, 이거는 영적인 부분을 떠나서 이 만물이 변화된 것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베드로후서에 보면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겠느냐 하면서 주님 오시기를 사모하라. 우리는 저 하늘나라 갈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을 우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